1월 3주차 거래 가능한 프리미엄 시세 보겠습니다. 24평형은 프리미엄 5,800만원에서 6천만원, 31평형은 프리미엄 3,500만원에서 1억, 34평형은 프리미엄 2천만원에서 1억, 41평형은 프리미엄 2천만원에서 5천만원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56평형은 프리미엄 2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시티오씨엘 6단지는 2028년 4월 입주 예정인 초고층 대단지 아파트로 지하 2층에서 지상 47층까지 구성된 총 1734세대 9개 동 규모의 단지입니다. 현대건설, 현대산업개발, 포스코 E&C가 시공을 맡은 브랜드 컨소시엄 단지로 신뢰도 높은 시공력을 자랑하는 곳입니다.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인천 용현 학익 도시개발지구 핵심에 위치해 미래가치와 생활환경 모두 우수한 입지입니다. 무엇보다 주목할 점은 수인분당선 학익역이 도보권에 예정되어 있고 KTX 송도역까지 한정거장 거리라는 점입니다. 향후 인천발 KTX 개통 시 서울 및 전국 주요 도시 접근성이 향상되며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와도 인접해 도로교통 접근성 또한 뛰어난 곳입니다. 생활 인프라 역시 잘 갖춰져 있습니다. 단지 가까이에는 메가박스 영화관과 다양한 상업시설이 있어 쇼핑과 여가 생활이 모두 편리합니다. 또한 홈플러스, 신기시장, 인하대병원 등 실생활에 필요한 주요 편의시설도 모두 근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교육 환경 역시 강점입니다. 단지 바로 앞에는 2028년 개교 예정인 초등학교가 신설되며 단지 내 어린이집도 함께 들어설 계획입니다. 도보 통학이 가능한 초품아 단지로서 학부모 수요자들에게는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자연환경 또한 매우 쾌적합니다. 11만 평 규모의 대형 그랜드파크가 새롭게 조성될 예정이며 문학산과 옹암공원도 가까워 풍부한 녹지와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특히 송암미술관이 단지 옆에 위치해 아이들의 문화 감수성을 높일 수 있고 미술관과 단지를 연결하는 담장 없는 설계도 추진 중이라 기대감을 모으고 있습니다. 단지 내부 커뮤니티 시설도 눈에 띕니다. 도서관, 코워킹 라운지, 실내 놀이터는 물론 피트니스 센터, 사우나, 스크린 골프장까지 입주민을 위한 고품격 커뮤니티가 마련됩니다. 특히 비규제 지역이라는 점에서 거주 의무나 청약 제한이 없으며 분양가 또한 인근 단지 대비 경쟁력이 높습니다. 향후 교통개발과 도시 인프라 확충이 진행되면 시티오씨엘 6단지의 미래 가치는 더욱 높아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물 접수 및 문의는 상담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